매주 토요일은 전국 자영업 소상공인 지원금을 모아서 알려드리는 주간지원금 방송입니다. 이번 주 새롭게 시작하는 지원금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대전 가보겠습니다. 대전. 대전은요, 이번에 30만원 영세소상공인 임대료를 지원합니다. 여기 상반기가 있고 하반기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상반기 지원하시면 돼요. 대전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 자, 3월 31일까지입니다. 여러분 꼭 이날까지는 접수를 해줘야 되고요. 어떤 분들이, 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가족 간, 배우자 간의 그 임대차 계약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신 분, 그 다음에 2024년 9월 13일 이전 개업하여 사업 운영을 하신 업체, 그 다음에 이게 좀 까다로워요. 연매출 0원 초과 5천만 원 이하인 업체. 야, 연매출 <laughs> 5천만 원 이하면 진짜 월세만 내고 끝나시는 분들 아닌가요? 이거 왜 이렇게 너무 작게 해놨죠? 아무튼간에 대전시는 이렇게 정해놨고, 그러면 뭐를 지원하느냐? 임대료를 지원하는데 얼마 주느냐? 최대 30만 원을 여러분께 그 임대료를 줍니다. 지원해줘요. 월 최대 10만원씩 해서 3개월분 해서 최대 30만원을 여러분께 주니까, 여러분 대전시 소상공인 분들, 대상자이신 분들은요, 이쪽으로 온라인 접수 페이지가 있는데 대전 일자리경제진흥원 쪽으로 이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돼요. 이 시간 접수 온라인은 가능하니까 대전시 소상공인분들 30만원 꼭 지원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또 대전이네요. 이거는 뭐냐면 300만원의 소상공인 육아휴직자 대체인력 인건비입니다. 그러니까 소상공인 분이 계시는데 나는 육아휴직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소상공인 분들 어렵잖아. 그래서 그 대체 인력을 쓸 때에 인건비를 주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시면은 대전 소재 소상공인이 대상자고요. 그다음에 뭐 공고일 6개월 이상 사업장 운영 중이어야 되고, 지원 규모는 이제 60명 이렇게 돼 있는데요. 월 50만원 곱하기 최대 6개월에서 300만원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대 300만원. 예산 소지시까지니까 대전 소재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육아휴직자, 만약에 육아휴직자가 있다. 뭐 본인이 육아휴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근로자가 육아휴직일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육아휴직자가 있다 그러면 요거 지원하셔갖고요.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상자 말씀드렸고, 어디다 연락하느냐, 여기 대전 일자리 경제진흥원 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이제 대전 얘기고요. 그 다음에 쭉 갑니다. 어우, 전북 가봐야 되네요. 전북.
네, 전북 가보겠습니다. 정읍시요. 저 깜짝 놀랐어요. 자, 전북 정읍시인데 그 50만 원의 정읍시 소상공인 안정자금을 줍니다. 얼마 전에 정읍시에서 또 30만 원 전 시민에게 줬었거든요. 근데 50만 원은 이번에 또 소상공인 안정자금이라고 해서 또 나옵니다. 3월 28일까지 접수니까 정읍시 소상공인분들 꼭 신청하시고요. 업체당 50만 원을 주는데 정읍사랑 상품권, 모바일 또는 카드 지급으로 됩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셔야 되는 게 얼마 전에 정읍시 그 시민에게 1인당 몇십만 원씩 줬었죠. 그거 말고도 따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소상공인 대상 3월 28일까지 꼭 신청하셔야 돼요. 자, 대상자가 누구냐? 주민등록표상 및 사업장 소재지를 정읍에 두고 계시는 분, 연매출 1억 원 이하이신 소상공인 분들, 이런 분들은 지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건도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읍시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돼요. 정읍시 일자리 경제과 아니면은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의 대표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읍시 소상공인분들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쭉 또 가봅니다. 김제시 가봅니다. 김제시는요, 이것도 지원금인데 30만원의 카드 수수료 지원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작년에 카드 수수료 쓴 거, 그거 30만원 한도 내에서 돌려준다고 합니다. 예산 소진시까지고요. 지원 대상은 2024년도 연매출 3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 그러면서 사업장을 유지하고 계시는 분, 이분이 대상자고요. 사업장 소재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아니면은 시청 경제진흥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제시 계신 분들 꼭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남 담양군 가봅니다. 담양군, 요거는 지원이네요. 뭘 지원하느냐? 여러 가지 해요. 담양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임차료 지원 사업도 하고요. 요건데 이 기준이 뭐냐면 담양군에 계신 소상공인 분들은 빈점포 임차료 지원, 그러니까 빈점포에 내가 들어가서 장사하겠다 했을 경우에는 연간 300만 원 이내로 최대 1년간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풍수해 보험도 이제는 군에서 10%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고, 당연히 지원 대상은 관내 소상공인이고 담양군 쪽으로 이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가봅니다. 인천은요, 컨설팅입니다. 제도약 컨설팅 지원인데 요거는 3월 7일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어제 시작했죠. 어제 시작했고 뭘 받느냐면 이게 컨설팅을 받는 거예요. 컨설팅. 그래서 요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야, 나와라. 여기 나오네요. 자, 요겁니다. 3월 7일부터 했고요. 인천시의 사업자, 이거 잘 안 보이시나? 인천시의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운영 중인 소상공인이고 뭐를 컨설팅 받을 수 있느냐? 경영 일반, 온라인 마케팅, 매장 연출, 기술 전수, 세무, 노무, 지식재산권 이러면서 전문가에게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화번호는 여기 032-715-4215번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게 이제는 소상공인 지원이니까 여러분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요건 뭐 밑자야 본전이니까 인천시 뭐 컨설팅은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예, 이건 뭐 내 돈 들어간 거 아니니까 <laughs> 최대 3회까지 컨설팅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내 소상공인, 인천시 소상공인 해당이 되고 아까 전화번호 남겨드렸죠. 이쪽에다가 문의하셔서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컨설팅 받는 거는 나쁜 게 아니거든요. 내 돈 들어가면은 조금 아까울 수 있어도 어차피 뭐 인천시가 한다는데. 그 다음에 서울 금천구 가봅니다. 이번에 금천구가요, 소상공인 에어컨 종합 세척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제 여름 다가오죠. 오늘 벌써 날씨가 덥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 청소 도와준다고 해요. 근데 이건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이미 끝났을 수도 있겠다. 근데 한번 전화는 해보세요. 남아있는지. 사업장 내 에어컨 종합세척 청소 한 대인데 천장형, 스탠드형, 벽걸이형 중 하나를 선택해서 청소를 받을 수 있고요. 착한 가격 업소 구인증 청년 기업 지원 대상이고요. 또 한 가지, 개업일이 2024년도 2월 28일 이전이며 연매출 2억 원 미만인 이제는 소상공인, 임차 사업장을 운영하는 소상공인, 이런 분들이 해당이 되어 신청 방법은 금천구청 11층 지역경제과 아니면은 전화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금천구에 계시는 분들 뭐 받으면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내 돈 들어서 청소하는 것보다 지원받아서 하는 게 낫겠죠? 자, 광주 북구 들어갑니다. 이건 지원금이네요. 아, 카드 수수료 지원금 준다고 합니다. 광주 북구에 계시는 분들. 그래서 이제는 카드 매출액이 1,000만 원 이상은 0.5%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하고요. 내가 카드 매출액이 1,000만 원 미만이신 분들은 최저 5만 원을 뭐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이 카드 수수료 낸 거 캐시백 해준다는 거죠. 돌려준다는 겁니다. 예산 소진 시까지고요. 그 다음에 지원 대상은 1억 원 이하 임차 소상공인. 그리고 당연히 신청 방법은 북구청 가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중요한 게 하나 남아있죠. 전남. 전라남도 전체입니다. 이건 전라남도 전체. 자, 지원금인데 뭐를 지원하느냐? 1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를 지원합니다. 제가 어제 이제 말씀드렸죠. 왜 이런 거 서울시만 하냐? 아, 전남도 합니다. 아, 전라남도도 해요. 1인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지원을 하고요. 그럼 사실상 이제 또 0원이 되는 거죠. 보험료가. 그 예산 소지시까지고요. 20%, 한마디로 80%는 최대 80%는 정부가 대주고 전라남도가 20%를 지원하면서 여기는 이제 3년이네요. 서울은 5년이었는데 여기는 3년 환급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3년 동안은 내가 만약에 1등급으로 신청하면 고용보험료가 제로가 되는 거죠. 최대. 그래서 근데 요거는 좀 지원자가 1인 자영업자면 됩니다. 대상이. 그래서 내가 전라남도에서 1인 자영업을 하고 있다. 근데 난 고용보험료 할 거야. 그래서 실업급여 받을 거야. 그러면 저라면 신청하겠어요. 어차피 실업급여 기준이 1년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다음에 매출 하락이 나와야 되고.
어차피 3년 동안 환급 지원하는데, 3년 동안 지원한다는데, 그러면 내가 내야 될 돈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럼 전하면 하겠죠. 그래서 내가 조건만 맞으면 실업급여 받는 거고요. 당연히 신청 방법은 전남 신용보증재단 쪽으로 문의하셔서 여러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으셔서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안내 말씀이 있어요. 오늘 주말인데요. 안내 말씀이 있으니까 잠깐 남아 주십시오. 자, 그 네이버 블로그 강의 시작합니다. 이번 돌아오는 토요일이죠. 예, 오늘 토요일이, 아니, 돌아오는 목요일이죠. 오늘 토요일이니까. 그래서 불로초 8기. 여정대학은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마케팅 수업이고요. 여러분께서 이제 도움 드리고자, 제가 여러분께 따로 뭐 후원을 안 받고 이러잖아요. 대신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일을 하고 떳떳하게 유튜브 제작비를 쓰고자 하는 취지에서 사실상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대학에서 제가 마케팅 강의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정부 기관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상에서 강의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마케팅 강의를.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수업하면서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물고기를 낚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여러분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가치를 제가 전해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 여러분께 뭐 후원해 주세요. 뭐 다른 유튜버처럼 그럴 필요 없이 정말로 좋은 가치를, value를 여러분께 주고, 저도 이제 이거 가지고 또 제작비 쓰고, 이렇게 이제는 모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벌써 이제 불로초 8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많은 분들의 그 응원이 뜨겁다라는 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도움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블로그는 온라인 마케팅 기본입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배우셔서 여러분의 매장, 여러분의 하고 있는 일, 사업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 홍보는 중요하니까. 자, 신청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내용은요. 클릭하시면은 상세 페이지 가보시면 언제 하는지, 그리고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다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가 편하신 분들은 지금 여정대학, 네이버에서 여정대학 검색하시고 쇼핑, 쇼핑을 누르셔야 됩니다. 쇼핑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3월 반. 그래서 요거 신청하셔서 스마트 스토어 편하신 분들 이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랑 이번 주 이제 돌아오는 목요일입니다. 돌아오는 목요일 날 오후 7시에 같이 수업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3월 8일이죠. 벌써 3월 8일 토요일이고요. 3월은요, 아마 정말로 많은 이슈가 많습니다. 뭐 정치적 이슈도 많고 경제적 이슈도 많고 사회적인 이슈가 굉장히 많은 시기예요. 그리고 정책적 이슈도 되게 많습니다. 이제 여당이나 야당이나 또 정부가 소상공인 살리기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게 3월이거든요. 그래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특호 프로그램에서 다 합쳐서 지원에 대한 정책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게 또 3월입니다. 그래서 3월 계속 보셔야 돼요. 방송 보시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정책이 어떻게 다른지 이걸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정해지면 말씀해 주는 게 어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늦죠. 항상 어떤 정책이 지금 모색되고 있는지, 어떤 정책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럴 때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정책 이미 확정된 다음에 목소리 내봤자 이미 끝났는데, 그렇지 않나요? 예. 가장 안 좋은 케이스가, 가장 안타까운 게 뭐였죠? 소상공인 손실보상, 그 당시에 이제 법제화가 됐었을 때, 그때 우리가 이제 목소리를 냈어야 돼요. 저는 냈잖아요, 그 당시에. 이거 소급 적용 안 되네요. 이거는 안 됩니다. 소급 적용 결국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목소리를 더 내야 되는 거고, 그 당시에 이제는 더 냈어야 된다는 안타까움이 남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책이 나오기 전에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그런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내비치고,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확정되기 전에 이게 정해지죠. 이걸 다 확정하고 나서 우리가 막 얘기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지금 현재 소상공인 지원 정책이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여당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야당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야 합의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정부가 이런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추경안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여야가 추경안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추경은 진행될 거예요. 지금 거의 거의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도움이 되느냐, 이제 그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이 있어야 돼요. 민심이 전해져야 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어떤 걸 원하는지. 왜? 높으신 분들은 모르거든. 본인들은 장사를 안 해봤으니까. 예, 본인들은 간이과세의 그 서러움도 모를 거고, 그렇지 않나요? 또한 간이과세 아니신 분의 서러움을 또 모를 거예요. 왜? 맨날 지원 나오는 게 간이과세만 지원하잖아요, 요즘에. 그렇지 않나요? 최근 들어와서 희한한 게 간이과세만 지원해요. 영세소상공인이라는 이름으로 힘든 건 다 똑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 다 똑같습니다. 지금 간이과세 아니신 분들도 힘들고요. 간이과세인 분들도 힘들고, 그래서 지원이 차별 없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항상 여러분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인사드리고요. 오늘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